어? 어? 각인데 이거? 이거 각인데? 쫀득. 오늘은 저거 그거 스타크래프트 하겠습니다. 스타크래프트 이 점 오 켜낭 해야 돼요. 다섯 시간 켜낭. 지면 협상 테이블. 가자! 가자! 찢어버리자. 이 깨야지 이거는. 들어올 사람 들어와라. 같이 할 사람 같이 들어와라. 없냐? 같이 할 사람 없냐? 아니 띠팔 없네? 데이트각 날카롭죠? <laughs> 아, 시청자였구나. <laughs> 아, 저 시청자네 이씨. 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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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구요. 오케이, 깔끔하죠? 일단 그래도 제가 어느 정도 게임을 숙련을 시켜놔가지고 어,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같이 한 사람이요? 시청자, 시청자요. 일 인 시참. <laughs> 씨발 일 인 시참. 단 한 명. 쫀득. 야, 뚫리냐 이거? 벌써? 아니 뭐 벌써 뚫려.
찾아가네 진짜 있어.
잠깐만, 큰일났네. 아니 이거 뭐, 야, 이거 죽겠는데 이거? 아니 큰일났네 이거. 아, 울트라 합쳐야 되나? 아, 장난치지마 진짜. 아니 이거 하나가 나 어떡해. 아, 형 제발 안돼요! 안돼요! 안돼요!
레그나소가 달릴 준.
아니 너 어떻게 안 나와도 이렇게 안 나오냐. 아 진짜. 십 분 버렸죠 지금? 십 분 갖다 버렸어요. 잘못이 아니라 안 나온 안 나온 대검 문제야. <laughs> 이거 안 나온 대검 문제지 솔직히. 이거는 왕금은 안 그냐? 아니 어떻게 거기 하나가 안 나오냐. 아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이 게임 이거. 마린이랑 레이스 나와서 못 깰 것 같은데 이거. 어꿀 저도 이 모양이네 이씨. 아니 미친 어꿀 저도 이 모양이네 이거. 하나 더 줄까? 못 깨는 거 아니지? 아이 씨발 놀래라 못 깰 뻔했네 이씨. <laughs> 아니 못 깰 뻔한 거 실화냐 진짜로? 탱크 하나 치고 나이스! 파베 두 개 나이스! 개 나이스다 이거는 진짜로. 이제 무조건 깰 수 있죠? 좀 기다리면. 어, 나이스! 어 좋은데? 어 심상치 않은데 진짜로? 레이스 합쳐주고요. 나이스! 강의. 어 나이스! 야 나이스! 진짜 나이스! 파베 뽑아! 야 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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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아 이거 vulture 말씀 다 깨는데 이거 이씨. 아니 vulture가 안 나오네 이거 이씨. 잠깐 못 깨겠는데 이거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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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한 번 더 하실래요?
아니 에픽이 한 개라도 겹치면 모르겠는데 네 개가 다 다이소여가지고 이씨. <laughs> 아니 한 개라도 겹치면 모르겠는데 다 다이소여가지고 이씨. 쫀득. 어? 좋아 좋아 나이스 좋았어.
괜찮아.
쫀득.
다이소 리하이.
야 이 개새끼야 진짜! 아, 씨발 진짜. 쫀득. 지금 이거 보면 되죠? 뭐지? 아! 아 미친! 아 병신 박준석! 나이스. 제발!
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?
아 놔둘걸. 아 병신. 아 놔둬야 되는데. 아 병신이었다. 아, 아 업글 돌릴 거 그냥. 아 씨. 아 진짜 뭐하냐 준석아. 쫀득. 아 이거 씨발 핵 타주자 이거. 제발! 제발! 부탁한다 진짜로. 씨발 택도 없네. 택도 없다 이거. 깼네 얘는. 어? 아 존나 깝겠다. 아,
한 번 더 하실래요?
아 이씨. 아 존나 열받네. 옆에 깨니까. 아씨. 아 옆에, 와 옆에 존나 잘하네 근데. <laughs> 와 옆에 존나 잘하네 진짜. <laughs> 와 옆에 존나 잘하네.
형 막판이네 부럽당. 유희왕 브릿지 하면 변신전처럼 눈 커질 거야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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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하던 거에 하던 거에 괜히 또.
축하해.
님들 진짜 두 번만 한 기회 딱 두 번만 주시면 안 돼요?
랜덤 타워 디펜스를 시작합니다.
아 진짜 기회 딱 두 번만 주시면 안 돼요? 딱 두, 딱, 딱 두 판. 지금부터 딱 두 판.
님들 두 번 하고 협태까지 어때요? 야, 그러면 야, 두 번, 두 번 하고 만약에 지면은 <laughs> 해줘야지 않게? 두 번 기회 줘. 안 돼? 야, 두 번, 두 번 기회 줘. 아, 씨발. 야, 씨발, 니가 생각해봐, 어? 나이 스물네 먹고 여기 <laughs> 노란색 브리치하면 씨발, 어? 야, 개새끼야, 어? 추억의 중에? 어? 추억의 중에라고.
쫀득 쫀득.
실화냐?
두판 받고 협태 실패시 유이 브릿지 코스프레 팬미팅 어때? 꼬우면 이기면 되잖아.
<laughs> 유희, 유희, 유희 브리치하고 왜, 이 씨발. 씨발. 씨발, 어떡하지?
밤 열한 시에 찾아가지고 우유통 안에 돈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잔인하게 돈을 뺐었는데.
오케이! 오케이! 팬미팅! 오케이! 어, 잠깐만. 어, 아직, 아직, 아직 모르네. 아직 모르네. 아직 모른다. 오케이, 깼다, 깼다, 깼다. 두 판. 두 판 더 주십시오. 대신 제가 못 깨면은 그 브릿지하고 팬미팅 하겠습니다. 네, 두 판. <laughs> 씨발. 어, 브릿지를 생각하니까 개빡치네, 진짜로. <laughs> 진짜 안 된다. 진짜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된다, 진짜 브릿지는. 아, 좀 애매한데? 아, 제발. 제발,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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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유희왕 브릿지는 안 돼! 제발, 유희왕 브릿지는 안 돼! 와, 상황이 처음 보네, 씨. 어? 어? 각인데, 이거! 이거 각인데! 어, 각 날카로운데? 날카로운데? 아, 좀, 아. 아, 뭐, 같기도 하고, 이거 애매하네. 아, 나 애매한데? 아, 애매하다. 안 되겠다, 이거. 아. 아. 아, 씨.
쫀득.
아, 갑자기. 씨팔 어항이, 어안이 벙벙하네, 이씨. 아니, 어안이 벙벙하네. 어떡하냐, 이거, 씨. <laughs>